인터넷 투자 정보, 유튜브, 종목 토론방, 넘쳐나는 투자 정보, 대체 어떤 정보를 봐야 하지? 재테크존! 당신을 위한 투자 정보가 한 곳에. SBS Biz 재테크존에선 실시간 투자 정보도 볼 수 있지. 일대일 종목 상담도 가능하지. 기업 탐방 리포트도 보여주지. 심지어 무료? 함께 가요 수익 꽃길로 재테크존과 함께. 검색창에 재테크존을 검색하세요.
네, 심우재 고수님이 준비하신 화장품주 꼭사주 어딘지 너무 궁금한데요. 바로 공개해 주시죠.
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웨딩 사업으로 시작을 했고요.
오.
지금은 이제 한국의 대표적인 색조 브랜드 회사로 어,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음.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십 대에서 삼십 대 이 젊은 층을 어, 주력 타겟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가성비가 제일 좋다라고 하는 게 최대 강점이고요.
네.
어, 주력 제품으로는 뭐 립 틴, 립 틴트라든가 아이섀도우, 립밤 이제 이런 것들이 예, 주력 제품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회사의 그 첫 번째 힌트는 뭐냐면은 바로 이제 그 일본을 중심으로 해외 판매가 급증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국가별 매출 비중을 보시면요. 일단 한국 국내가 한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와.
어, 특이하게 이제 일본이 삼십육 퍼센트로 가장 큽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로 이제 중화권과 동남아가 각각 이제 십일 퍼센트로 이제 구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전체 매출의 약 칠십 퍼센트가 수출이다.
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그 전 세계 화장품 시장의 이 등이 바로 이제 일본 시장인데요. 이런 일본 시장으로의 수출이 이 급증을 하고 있다라는 게 예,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제 특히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로손 편의점에 입점을 했고요.
음. 네.
또 이제 올해 일 분기에는 이 돈키호테의 신규 채널로 입점을 했기 때문에 자, 올해 일 분기에 사상 최대의 매출을 기록을 좀 했었습니다.
네.
자, 일본 외에도 이제 동남아권이라든가 이제 중화권 등 요런 다양한 다른 그 아시아권 내에서도 이제 다양한 유통 채널 어, 확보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직까지 미국 시장의 비중은 좀 미미합니다. 하지만은 미국 시장까지도 향후에 확대를 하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좀 있습니다.
네, 해외 진출 현황을 보니까 정말 대단하고 또 어떤 기업인지 너무 궁금한데요. 자, 두 번째 힌트가 있을까요?
네, 이제 두 번째 힌트는 바로 이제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하반기 이 실적이 이 턴어라운드 한다는 건데요.
어, 네.
자, 이 회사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 분기가 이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는데, 자, 이 분기가 실적이 조금 안 좋았어요.
음. 어.
예상이 좀 못 미쳐서 주가가 좀 최근에 좀 많이 하락을 좀 한 상태인데요.
이 이 분기 실적이 좀 안 좋았던 주 요인을 보시면요. 일단은 삼 분기 때 반영돼야 될 비용이 이 분기 때 좀 선반영이 좀 됐습니다.
음.
그 다음에 그 일 분기 그 신규 입점했었던 이 돈키호테 매출이 이제 급증을 했기 때문에 또 이제 재고 소진에도 기간이 좀 필요했습니다.
음.
즉, 어, 역으로 말하면 뭐냐면은 삼 분기에는 이런 일회성 비용이 없어졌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기사를 보시면 일본의 신제품인 그 Sheer Tinted Stick이라는 제품을 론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로프트라든가 프라자, 그 다음에 아토코스메 같은 데 이제 제품들을 순차적으로 지금 입점할 계획이기 때문에 관심도가 상당히 좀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일본 외에도 이제 동남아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분기 때 태국 행사 이후에 관심이 이제 지속적으로 좀 상승이 지속이 좀 되고 있고요. 하반기 영업이익이 이제 전년 대비해서 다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급성장을 할 걸로 어, 지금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
네, 심우재 고수님은 늘 화장품주 말씀하실 때마다 더 정성스럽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힌트 있을까요?
네, 이제 세 번째 힌트는 바로 이제 최대 주주 및 이 회사의 지속적인 자사주 매입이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요.
와. 네.
자, 이 회사는 이제 최대 주주가 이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자사주를 좀 꾸준하게 지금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요.
음.
자, 올해 같은 경우도 칠월 달에 세 차례, 팔월 달에도 한 세 차례 이렇게 자사주를 좀 샀고요.
음.
또 회사 측에서도 칠월 말에 삼십억 원가량의 자사주 신탁 계약을 맺었습니다.
어.
자, 이렇게 그 최대 주주 및 회사에서는 뭐다? 우리 회사 주가는 상당히 좀 저평가가 돼 있고 하반기에는 실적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자신감을 어떤 시장에 표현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음. 네, 주가 말씀을 계속 해주시니까 차트가 너무 궁금한데요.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 그 주봉을 보시면은 자, 지속적으로 거의 한 음, 작년부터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지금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네.
근데 이제 그 유월 달에 이제 고점을 쳤죠. 사만 원, 한 사만 오천 원까지 고점을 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또 여기도 이 분기 실적이 좀 일회성 비용으로 좀 안 좋았다.
음.
그래서 주가가 거의 반토막, 오십 퍼센트까지 지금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 가격 메리트가 좀 생겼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삼 분기부터 이익이 지금 턴어라운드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 사면은 크게 가격적으로 무리가 좀 없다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이제 크게 봤을 때 이제 이만 원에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요 사이에서 이제 분할 매수를 하신다 그러면은 자, 최소한 삼만 한 오천 원에서 사만 원까지 이 목표가를 둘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목표 수익률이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올 수가 있는 주가 자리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심우재 고수님의 꼭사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하신 후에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내 계좌를 지키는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심우재 고수가 알려주는 투자 전략 미니 강의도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네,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매도를 잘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의 키워드는 이 추세선을 활용해서 어, 매도하라는 겁니다. 자, 이 추세선이라는 거는 이제 차트에서 어, 일정한 방향성을 가지며 이어지는 그 가격의 흐름을 선으로 표시를 한 건데요. 자, 이 선을 잘 활용을 하시면은 그 시장의 큰 흐름을 쉽게 예, 파악할 수 있어서 어, 매매 타이밍을 잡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제가 이제 오늘 세 가지 패턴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먼저 이제 상승 추세선을 이탈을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하락 추세선의 상단을 돌파하지 못했을 때, 그리고 이제 삼각 수렴형 패턴에서 하단 추세선을 이탈할 때를 예시로 삼아서 매도 타이밍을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상승 추세선을 이탈을 할 때 매도를 하는 경우인데요. 자, 예시로 이제 오로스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작년 십일월 달에 저점을 찍고 어, 우상향을 이제 그리다가 이제 올해 사월 중순경에 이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던 상승 추세선을 어, 이탈하면서 어, 그 이후에는 이제 추세적인 하락이 나왔습니다. 즉 상승 추세선을 이탈을 할 때가 바로 이제 매도 신호가 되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하락 추세선의 상단을 돌파를 하지 못했을 때 매도하는 경우인데요. 자, 카카오 종목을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의 주봉 차트인데요. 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장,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오월에 고점을 치고 예, 추세적인 하락을 좀 이어갔습니다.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기술적 반등을 주었지만은 이 하락 추세선의 상단을 넘지 못하고 하락을 좀 이어갔는데, 즉 펀더멘탈 측면에서 큰 변화가 없을 경우에 이 하락 추세선의 상단에 닿고 돌파를 하지 못할 경우에는 바로 요 시점이 이제 매도 신호가 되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삼각 수렴형 패턴의 하단을 이탈했을 때 이제 매도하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각 수렴형 패턴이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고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고점은 낮아지고 어, 저점은 높아지면서 이 상승 추세선과 하락 추세선이 수렴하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는 상승이든 하락이든 조만간 향후 이제 방향성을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치피에스피라는 종목으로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자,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경우는 어, 고점은 낮아지고 또 저점은 높아지면서 어, 삼각 수렴형 패턴이 예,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월 말에 그 하단 추세선을 이탈하면서 어, 추세적인 음, 하락을 이어갔습니다. 즉 이때가 바로 매도 신호가 아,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이 상승 추세선을 이탈할 때, 그 다음에 이제 하락 추세선의 상단을 돌파하지 못했을 때, 그리고 삼각 수렴형 패턴의 하단 추세선을 이탈할 때 매도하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추세선을 활용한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